안녕하세요. 둔내역전부동산입니다. 오늘은 평창군 진부면 탑동리에 위치한 수려한 경관을 자랑하고 있는 오대산과 계방산의 중간에 위치한 예쁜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월정사와 직선거리 4km 이내에 위치하고 있으며 진부 IC 진부역에서 약 10km 이내에 위치한 해발 700고지의 전원주택으로서 대지는 210평, 건평은 28.7평, 다락 서비스 면적이 16평이 있어 넓게 사용할 수 있는 공간들이 있습니다. 외정은 스타코 마감이고요. 지붕은 싱글이며 목조주택으로 되어 있으며 데크는 방부목이고요. 현관을 지나 현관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발장과 중문이 있고요. 안으로 들어가시면 넓은 거실과 주방이 분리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천정은 편백나무로 마감을 하였고요. 주방으로 들어가 보시면 냉장고 놓으실 자리와 밖으로 데크로 나갈 수 있는 넓은 창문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반대쪽에는 다용도실이 있고요. 다용도실 밖으로 나갈 수 있는 뒷문도 있습니다. 넓은 다용도실 한번 보시고 밖으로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밖에는 돌로 석축이 낮게 쌓여 있고요. 경관과 그리고 뒷집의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보시면 주방을 지나 거실을 한번 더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거실 모습 보시고요. 그리고 창문은 LG 창문이고요. 자, 보시면 그 작은 방 모습을 보시고 계십니다. 작은 방 모습 보시고요. 그리고 작은 방과 계단 사이에 다용도실 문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과 화장실 사이에 칸막이가 있다는 것이 특징이고요. 안방으로 들어가 보시면 안방 모습이 보이고 계십니다. 밖을 내다볼 수 있는 공간, 그리고 화장실 앞에 화장대나 옷방으로 쓸 수 있는 작은 공간이 보이고요. 그리고 화장실 보시겠습니다. 화장실 조그맣고 예쁘게 꾸며져 있습니다. 화장실 모습을 둘러보면 이제 밖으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밖으로 가셔서 2층을 한번 계단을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층은 전기 판넬로 되어 있고요. 1층은 강화마루와 도어는 예림도어를 사용하셨다고 합니다. 2층에 올라가시면 2층에서 보실 수 있는 거실이 내려다 보이고요. 높은 천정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죠? 자, 그리고 2층에는 다용도실이 마련되어 있어서 오랫동안 안 쓰는 물건들 정리하시기에 편하게 다용도 공간 마련해 놓았다고 하십니다. 이 집의 매매 가격은 2억 5천만 원으로서 예쁘고 실용적인 건축이었다고 생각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둔내 역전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